여러분, 그 선민의식이라는 단어 아시죠? 선민의식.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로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은 선민의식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느낌이 꼴, 꼴불견입니까? 아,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특별한 백성이다 라는 게 선민의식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런 의식 갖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프라이드가 강하다 못해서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막 전쟁, 성전을 일으키고 막 하잖아요. 지금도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이 선민의식, 지나친 선민의식을 볼 때 꼴불견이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이 선민의식은 한편으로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긍정적인 효과를 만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구약의 이스라엘이 선민, 선민, 선민이라면 오늘 신약 시대에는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가, 교회의 성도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고 백성이잖아요. 우리가 선민이거든요. 택함받은 백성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는 의식을 갖고 있으면, 하나님의 택함받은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의식을 갖고 있으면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그런 정체성, 하나님 자녀로서의 정체성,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자존심, 이런 것들이 생겨서 우리가 넉넉하게 세상 가운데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고 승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날 너무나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다 라고 하는 예, 그런 자존심, 자존심, 정체성, 이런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이 험한 세상 속에서 힘과 용기를 잃지 않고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몇 번 부르십니까? 두 번을 부르십니다. 반복해서 부르십니다. 처음에는요, 야곱아라고 부르시죠. 두 번째는요, 이스라엘아라고 부르십니다. 두 번 반복해서 부르시죠. 제가 어, 석사 공부 때 이사야를 공부를 했습니다. 이사야를 연구를 했는데, 이사야를 연구해 보니까 이사야는 아주 문학의 대가예요. 히브리어의 대가예요. 그러다 보니까 평행법을 아주 능수능란하게 씁니다. 평행법이란 건 이런 거예요. 똑같은 것을 반복해서 대구법으로 말하면서 A, A를 말하고 B를 말하면서 B에서는 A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거나 강조하거나 뭐 이런 의미를 담아서 똑같은 것을 반복적으로 말하는 것을 평행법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볼까요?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이렇게 쓰는 게 평행법입니다. 또 너희는 광야에서 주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똑같은 말인데 광야와 사막 다른 용어를 쓰면서 평행법으로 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야곱아 이스라엘아라고 부르, 두 번 부르는 것은, 다르게 부르는 것은 이사야로서, 이사야로서는 문학적으로 지금 평행법을 쓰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똑같은 예언서라고 해도 예레미야나 에스겔은, 예레미야가 에스겔이라고 했는데 예레미야나 에스겔은 그 평행법을 쓰지 않습니다. 잘 쓰지 않습니다. 근데 이사야는 평행법을 아주 자주 씁니다. 문학적으로 아주 풍성하게 다양하게 쓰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 그러나 야곱아라고 부를 때하고 이스라엘아라고 부를 때하고 의미의 차이는 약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냥 그냥 반복해서 쓰는 것보다 강조하는 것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야곱의 새 이름이 이스라엘이잖아요. 이스라엘의 본명이 야곱이잖아요. 야곱이 변하여 새 이스라엘이 되었는데 창세기 삼십이 장의 그 사건, 얍복강의 사, 사, 사건이 나옵니다. 그런데 야곱이라고 부를 때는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을 어, 형 에서를 택하지 않고 야곱, 동생 야곱을 하나님이 택하셨는데 선민의식 그래서 가, 가지게 된 거잖아요. 근데 야곱이라고 부를 때에는 뭔가 연약하고 허물 많고 그런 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택하여 주셨고 구속하셨고 하나님의 어, 사명자로 그렇게 세우셨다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강조할 때 야곱아라고 부르게 되는 것 같고요. 이스라엘이라고 부를 때에는 이스라엘이 가진 사명 있죠. 민족적인 사명, 제사장 나라로서의 사명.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삼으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중재하는, 중보하는 역할인 이 사명을 감당하는 공동체로서 강조할 때는 이스라엘아 이렇게 부른다는 것이죠. 이 뉘앙스가 좀 달라요. 예를 들면 저를 부를 때 제 이름을 부를 수도 있고 직함을 부를 수도 있잖아요. 김신일이라고 부를 수도 있고 목사님이라고 부를 수도 있습니다. 김신일이라고 부르면 그건 뭡니까? 저에 대해서 한낱 연약한 인간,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받은 존재라는 것을 강조할 것이고, 목사님이라고 할 때는 조금 더 그 목사의 직분, 사명, 그것을 강조해서 그렇게 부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야곱아하고 이스라엘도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특히 포로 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야곱아 이스라엘아 라고 이름을 두 번이나 반복해서 불러주신다는 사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각 사람의 이름을, 여러분 각자의 이름을 이렇게 기억하고 불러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고 내 이름을 불러주신다는 사실이 여러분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온 땅의 주인이십니다.
온 땅의 천하 만물의 주인이 되시는 그분이 한낱 안개와 같은 나의 이름을 불러주신다. 신이라 라고 불러주신다 라고 할 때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감동이고 감격입니까? 여러분, 좀 자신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불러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온 땅의 주인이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 가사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온 땅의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시네. 예. 온 땅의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시네. 하나님은 온 땅의 주인이시고 천하 만물에 지으신 창조주신데, 주인이신데 안개와 같은 내 이름을 불러주시고 내 상한 마음을 돌아보고 돌보아 주신다 라는 것이 우리에게 크나큰 위로가 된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자존감을 가지시고 자, 자신, 자신감을 가지시고 내가 이래봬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이고 딸이다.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아시고 불러주신다. 하나님께서 칠십억 인구 가운데 나를 콕 집어서 내 이름을 불러주신다 라는 것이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고 또 여러분에게 큰 힘과 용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랬죠. 일 절 마지막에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칠십억 인구 중에서 콕 집어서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리고 아, 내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소유 삼으시는 그 은혜, 예, 그것으로 인해서 여러분 용기를 가지시고 담대하게 두려워하지 마시고 힘차게 전진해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일 절에서 하나님이 야곱을 창조하시고 이스라엘을 지으셨다 하시죠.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다음에 마지막 날 아담과 하와를 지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직접 흙으로 빚어서, 물론 부모님이 낳으셨지만 그 부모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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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흙으로 지음받은 존재인 것처럼 우리를 빚어서 만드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빚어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서 만드셨다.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창조하셨다. 아름답게 창조하셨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으셨다. 칠 절 말씀 보세요. 칠 절에 보시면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죠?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하나님이 무엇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셨다고요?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으셨다. 창조하셨다. 하나님의 영광이 얼마나 위대하고 놀라운 것입니까? 그 하나님의 영광은 구약시대에 구름으로 임, 구름으로 상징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막을 짓고 나서 봉헌할 때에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가 가득하여서 모세조차 거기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하나의 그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으로 표현한 것이 구름이지, 사실은 하나님의 영광은 정말 우리가 다 볼 수 없고 다 우리가 표현할 수 없는 뭐 그 무엇입니다. 근데 그 영광을 위하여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얼마나 우리를 위대하고 장엄하고 하나님을 닮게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으신 우리가 얼마나 그 위상이 높냐 이거예요. 만물의 영장으로 지으셨지 않습니까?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다라고 그렇게 고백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만드신 바라고 하는 표현을 영어 성경으로 보면은 마스터피스라고 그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마스터피스. 걸작품이라는 거죠. 걸작품. 그냥 만드신 게 아니고 걸작품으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걸작품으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걸작품으로 만드셨습니다. 이 걸작품 함부로 대할 수 없다는 것이죠. 예. 하나님이 나를 걸작품으로, 또 상대방을 걸작품으로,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을 걸작품으로 만드셨다면은 우리는 자신감을 가지고, 그리고 누가 뭐라 해도 하나님의 걸작품이라는 생각으로 우리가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데, 나 자신만 그런 게 아니라 상대방을 바라볼 때도 당신은 걸작품이에요. 걸작품으로서 대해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일 절 가운데 보면 내가 너를 구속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까지는 제가 창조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신 영광을 위해서 창조하신 피조물이다, 걸작품이라는 걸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내가 너를 구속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속. 여러분, 구속은 구원과 같습니까? 다릅니까? 비슷하죠? 구속과 구원은 비슷한데 구분은 됩니다. 어떻게 구분되느냐? 구원은 조금 더 어, 폭넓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영혼의 구원, 천국 백성 되는 것도 구원이라고 하면은 재앙에서부터 건짐받는 것도 구원이고 병에서 놓임받는 것도 구원입니다. 구원은 이렇게 성경에서 폭넓은 단어, 야사라고 하는 단어가 그렇게 쓰여지는데요. 구속은 가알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가알, 가알. 이 구속은 어떤 의미냐면 되찾다, 무르다, 원수를 갚다 그런 뜻입니다. 되찾다, 무르다, 원수를 갚다. 근데 신약적인 개념에서는 죄인이 있다면 이 죄인을 어, 죄에게 종으로 팔린 죄인들에게 그 죄값을 대신 지불하고 다시 도로 사오는 것을, 되찾아오는 것을 구속이라고 말합니다. 구속. 죄인에게 죄값을 지불하고 되찾아오는 것. 그러니까 구속과 구원은 구분되는데 동일선상에 있다고 봐야 돼요. 구속의 결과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는 것이에요. 구속의 결과 구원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단번에 드려진 그 제사, 제사로 말미암아서, 속죄 제사로 말미암아서 우리를 택하신 자들을 구속하셨고 그 결과로 택함 받은 자들의 구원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은 야곱을 구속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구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것이 된 것입니다. 주님께 우리가 구원함을 받은 것이, 너는 내 것이라. 주님의 소유로 아주 확정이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너는 내 것이다. 구속함으로써 우리를 주님의 것으로 삼아주셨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구속함을 받은 것, 우리가 어, 주님의 소유라고 하는 것이 언제 입증이 되겠습니까? 그냥 평탄할 때, 잘 될 때, 뭔가 문제가 없을 때는 이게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절에 보시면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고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나갈 때에 타지도 않을 것이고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물 가운데, 그 다음에 강, 그리고 불 가운데, 이런 불꽃, 이런 것들이 뭐예요? 다 우리에게 찾아오는 시련과 연단과 환난을 의미하잖아요. 그런 시련과 연단과 환난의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택함 받고 구속함을 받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이 입증이 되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왜 하나님의 이런 보호를 받습니까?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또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이런 여러분 믿음을 가지시고 담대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지만 특별히 우리가 환난 당할 때, 우리에게 어려움이 찾아올 때 특별히 우리를 보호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거듭 말씀하세요. 일 절에도 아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죠. 오 절에도 보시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자녀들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 백성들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보호할 것이다. 너는 내 것이다. 이 말이 내가 널 찍었다는 말이잖아요. 내가 널 보, 내가 너의, 너를 내 것으로 점쳤다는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딱 소유로 이렇게 어, 구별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는 이 동행하시는 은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특별히 환난 가운데, 특별히 어려움 가운데, 특별히 문제가 있을 때 더욱더 하나님께서 은혜와 보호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 절과 육 절 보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이렇게 말씀하시죠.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 포로 중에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가 되어 있어요. 포로가 의미하는 것은 이제는 끝났다는 걸 의미하잖아요. 나라를 잃었잖아요. 나라의 소멸을 의미합니다. 칠십 년 포로 생활한 민족이 다시 나라를 이룰 수 있겠습니까? 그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흩어버리신 이 이스라엘 백성을 그러나 다시 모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동서 남북에서 사방으로부터 모으시겠다. 흩어진 자들을 모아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땅으로, 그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여 택하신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구속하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흩어져 있을지라도 다시 모으시고 다시 회복을 주시고 다시 번성하게 하시고 동서남북에서부터 먼 곳에 있을지라도 다시 모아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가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아멘. 여기 하나님의 눈에 이스라엘이 어떻다고 말씀하십니까? 보배롭고 존귀하다. 보배롭고 존귀하다. 아주 precious, 보배롭고 존귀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눈에, 하나님 보시기에 보배로운 분들이십니다. 믿으십니까? 네, 보배로운 분들이세요. 보배들이세요. 하나님의 보물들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는 너무 사랑하는 사람을 두고 말할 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다는 말을 쓰죠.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그런 마음이시지 않겠는가? 우리를 바라보실 때 정말 아끼는 보물처럼 우리를 아끼신다. 또 존귀하게 여기신다. 여러분, 존귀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사실 하나님께 쓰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존귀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이 존귀하다는 하나님께 쓰인 단어를 우리에게 사용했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너희가 하나님 눈에 보기에 보배롭고 존귀하다. 우리가 스스로를 자꾸만 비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이고, 못해요. 아니에요. 안 돼요. 그렇게 비하하는 경향들이 있는데, 그런 자기 자신을 반성하고 돌아보는 것은 가능하지만 여러분 스스로를 비하하시지는 마세요. 예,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능력 주시고 지혜 주시면 감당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시오. 그것이 진짜 겸손입니다. 자기를 너무 비하하지 마시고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시고 담대하게 세상 가운데서 예, 담대하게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시죠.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신다. 너는 내 것이다. 이 말씀을 보면 마치 하나님이 우리를 애틋하게 연애하시듯이 사랑하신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연애하듯이 사랑하신다. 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나 애틋하게 사랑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그런 하나님을 얼마나 애틋하게 연애하듯이 사랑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름만 불러봐도 마음이 설레이고 가슴이 떨리고 눈물이 나고 그 정도의 애틋함이 여러분 우리에게 있나요? 혹시 하나님의 사랑이 짝사랑으로 만들어 놓은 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짝사랑하는 것처럼 만들어 놓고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만 하고 하나님 사랑할 줄 모르는 그런, 혹시 그런 너무나도 무감각한 그런 우리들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으로, 가장 존귀한 분으로 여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물 가운데서도 불 가운데서도 강 가운데서도 불꽃 가운데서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뭘 할 수 있습니까? 난 뭘 해야 되겠습니까? 주님은 우리를 강 가운데서 물 가운데서 불꽃 가운데서 지켜주신다는데, 보호하신다는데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뭘 할 수 있나요? 최소한의 것, 내가 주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최소한의 것, 그것은요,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지만 적어도 주일만큼은 하나님의 날로 여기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 그것만이면 저는 어, 일단은 우리가 감당하는 것이라고 생각돼요. 하나님의 날, 주일은, 주일은 내 날이 아니고 하나님의 날이다. 그래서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하나님을 향한 최소한의 사랑 표현이 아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더 나아가면 우리가 기도의 십일조도 있을 수 있고, 그죠? 예. 재물의 십일조도 있을 수 있고, 또 충성하고 봉사하는 것도 그 감당해야 될 것이고 한데, 가장 기본적인 것은 주일을 내 날이 아니고 하나님의 날로 거룩하게 지키는 것, 그것이 최소한의 사랑 표현이에요. 우리를 처음에 창조하셨다 했습니다. 걸작품으로 창조하시고, 두 번째 우리를 구속하시고, 세 번째 그 다음에 하나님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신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사랑, 이 애틋한 사랑을 여러분 한 주간 살면서 마음껏 누리시고 마음껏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터넷에 에스엔에스를 하다 보면은 어떤 사람들의 그 페이지나 어떤 그런 계정을 보면 참 재미있는 제목이 많아요. 어떤 사람은 페이지를 운영하는데 제목을 하나님과 썸타기 이렇게 했더라고요. 하나님과 썸타기.
썸 타는 게 뭔지는 아시죠? 예. 썸 타는 것. 그것 의미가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사랑을 생각하면 가슴이 뛰고 벅찬 것, 썸을 타는 것. 예, 그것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한 방식입니다. 선민의식이 잘못 사용되면 여러 사람을 불편하게 만들지만 긍정적인 의미로 그것이 사용되면 우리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우리의 정체성을 굳게 하고 또 여러 가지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선민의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너는 내 것이다. 내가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자부심을 가져도 됩니다. 여러분 자존심 가지시고 아까 말, 잠깐 말씀드렸는데 내가 하나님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다면 다른 사람도 다른 형제와 자매도 보배롭고 존귀한 사람이에요. 나만 하나님의 보물이 아니라 다른 사람도 보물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더 우리가 배려하고 존중하고, 예. 우리가 어떤 사람도 가정에서는 사랑받지 않는 사람 없잖아요. 사회 속에서는 뭐 질타를 받든 손가락질 당하든 그럴지 몰라도 집에 가면은 누군가의 사랑받는 아들이고 누군가의 사랑받는 부모님이고 누군가의 사랑받는 자녀들입니다. 근데 하나님도 하나님은 더욱더 그들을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고 보물로 여기시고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람들을 우리가 조금 더 어, 포용하고 관용하고 그리고 이해하고 배려하고 이러한 그의 교회 공동체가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성도, 주님의 몸된 교회입니다. 주님의 사랑받는 자로서 주님을 더 사랑하고 주님께 사랑받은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애틋한 사랑, 하나님과 썸을 타시고요. 하나님께 사랑 표현도 많이 하시고 하나님께 받은 사랑으로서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이웃에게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사랑의 통로로 쓰임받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